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의 귀를 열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판단, 나의 생각, 나의 슬픔, 나의 절망 다 내려놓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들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할렐루야 성가대에 이제 두 분이 새로 서셨는데요. 네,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성가대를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네. 원래 이게 일어나려면 일어나고 말려면 말아야 되는데. 여러분, 일본이 낳은 최고의 전도자요, 또 저술가요, 자선사업가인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일본이 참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는 위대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의 인물이지요. 근데 이분은요, 사실은 가정에서 태어날 때 기생의 첩으로 태어난 겁니다. 어머니가 첩이었었어요, 첩. 그래서 기생첩의 아들로 태어나서 말할 수 없는 구박과 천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소년 시절에 그의 성격이 얼마나 삐뚤어졌을까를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지요. 게다가 폐병 3기로 이제 얼마 더 살지 못한다는 진단을 받고 그가 어느 겨울 오후에 담장 밑에 혼자 앉아있는 겁니다. 햇빛을 쬐고 있는데 사람들이 찬송가를 부르며 지나가는 겁니다. 뭐라고 부르냐면 예수 믿으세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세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께서 그 사람들에게 가서 묻습니다. 나는 내 이 형편이 이렇게 어렵고 내 출신이 이렇게 깨끗하지 못한데 나도 괜찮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근데 그때 전도하던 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물론이지요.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때로부터 시작하여 이 목사님의 삶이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일본의 최고의 한 사람이 되고 최고의 전도자요, 저술가요, 자선사업가인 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을 바꾸는 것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사람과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선포할 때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말씀이 박혀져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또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주변이 바뀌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 가운데 세 가지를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단순하고 명료하게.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이 사실은요, 우리 가운데 크나큰 변화와 크나큰 의미를 남겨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이 누구일까요? 자, 옆에 있는 분을 향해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함께 인사해볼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어디 한 명밖에 없으세요? 한번 두 사람 이상 인사해볼까요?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세상이 누구냐면 바로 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야 되느냐 하면 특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받는 존재다라는 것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요, 어떤 아이들이 미소가 많은지 아십니까? 집에서요, 혼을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렇게 주눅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사랑을 많이 받는 아이들은요, 좀 당당합니다. 그리고 얼굴이 환하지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어른들이요, 사랑을 많이 전해주시잖아요. 그럼 우리 청년들 앞에 보세요. 우리 누리자매가 여러분에게 대신 얼굴을 보여드리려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우리 유준이를 보자라면 쑥스러울 것 같아서 주해도 쑥스러울 것 같으니까 그냥 저를 보십시오. 제 얼굴도 환하잖아요. 네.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당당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연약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성경이 분명히 말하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이 말씀만 경험하고 돌아가도 됩니다. 이 말씀만 붙들고 돌아가도 됩니다. 오늘 혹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절망이 있고 아픔이 있는 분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즉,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바꿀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우리 자녀들을 볼 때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가 잘 안 될 때 어떠세요? 우리 자녀가 아플 때 어떠세요? 여러분, 말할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자녀가 아프면요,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여러분, 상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놀랍고 위대한 일들이 경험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메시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믿고 돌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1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 하면요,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가끔가다 자꾸 말하잖아요. 난 망했어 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에게 가장 못을 박을 때가 언제입니까? 아, 내 멋대로하게 놔두세요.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거예요. 네, 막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laughs> 네. 젊은이들의 얼굴이 웃을까 말까 고민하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어떻습니까? 최근에 그런 고백하신 적 있습니까? 아, 놔두세요. 제가 알아서 할 텐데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세요? 어차피 제 인생인데. 저희 집에도 아이가 한 명 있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이미 뭐라 했냐면 내 인생 내가 살겠다 그러더라고요. 네. 초등학교 1학년 때 내 인생 내가 살 테니까 그냥 나 그냥 놔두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 하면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에 이수연 장로님 되게 존경하잖아요. 또 이수연 장로님 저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수연 장로님한테 장로님 제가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러면 예 목사님 늘 힘이 되시죠. 근데 아마 하나는 이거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장로님 이동윤 집사님을 제 아들로 입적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시죠? 라고 말하면 이 사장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아들에 대한 부분이 잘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목사님을 뵀는데 온누리교회 수석 부목사님이 어느 날 말씀하시는데 그 수석 부목사님의 부인이 어떤 일을 하시냐 하면 아이들을 교육하는 게 그분이 하시는 일이세요. 교육학 박사하세요. 그래서 이분이 강의를 할 때마다 정말 열강을 했답니다. 부인이 열강을 하면서 여러분 자녀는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자녀를 이렇게 키워야지 그렇게 키우면 안 됩니다. 라고 늘 말씀하셨는데 아이를 딱 낳고 아이가 5살이 되는 순간부터 강의를 안 다닌답니다. 그 부인이 뭐라고 했냐면 여태까지 내가 한 강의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나는 그냥 머리로 배웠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배웠는데 자기 자녀를 딱 키우고 5살이 되는 순간부터 느낀 게 뭐냐면 아, 자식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그래서 자녀들 이렇게 키우십시오라고 막 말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이 너무 부끄러워서 5살 이후로부터는 강의를 안 나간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자녀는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또 자녀만큼은요, 우리가 욕심이 생겨서 더 마음대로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독생자, 아들이 한 명밖에 없는데 그 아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구원을 얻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돌아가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된다는, 멸망이 아니라 영생을 얻게 된다는 그 말씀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이번 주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TV를 보니까 그 TV에 나오는 아이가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래 제목을 적어왔어요. 제가 한번 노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라는 곡이에요. 사실 제가 연습했습니다. 후렴만 불러보겠습니다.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라는 곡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 프로를 보면서 제 마음이 무거웠던 이유는 이 아빠는 현대 이야기로는 고칠 수 없는 병이더라고요. 아빠는 현대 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을 앓고 있고 그 가정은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근데 이 5살에서 한 6살쯤밖에 되어 보이지 않는 이 아이가 누워있는 아빠를 보며 그리고 누워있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돈을 벌어오는 그 아빠를 보며 이 노래를 부르는데 제 마음이 너무 무겁고 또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냐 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냈고 그리고 예수님만큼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즉 예수님만큼 자신의 아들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꾸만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는 안 돼요, 우리는 망했어요, 막 이런 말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안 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으로 나는 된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옆뒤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될 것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당신의 인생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우리 가운데 영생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이제 세 번째 메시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즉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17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자, 17절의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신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것은요, 세 번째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이 구원받고 세상이 사랑받기를 원하고 세상 가운데 놀랍고 위대한 사랑을 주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제 세 번째로 주는 메시지는 뭐냐 하면 우리를 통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2월 첫째 주의 주제는 전도입니다. 전도를 맞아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전도가 안 되는지 아십니까? 전도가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마음 가운데 먼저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물건을 잘 파는지 아십니까? 확신이 있는 사람이 물건을 잘 팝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사시고 싶습니까? 제가 집에 들어갈 때 가끔 좀 이렇게 꾸지람을, 쿠사리를 먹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전철만 타고 갔다 오면 꼭 하나를 들고 들어갑니다. 전철을 딱 탔는데 앞에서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하면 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제가 그걸 꼭 삽니다. 네, 물론 두 가지 마음이죠. 하나는 파는 분들이 요즘 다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어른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지만 또 하나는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너무 확신 있게 얘기하니까. 근데 집에 가면 대부분 안 됩니다. 제일 최근에 혼났던 것 중에 하나는 딱 나가는데요. 양은이, 불에 탄 양은을요, 이렇게 뭐 은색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닦으니까 다 닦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마음에 들어요. 야, 이거 집에 가서 하면 좋겠다. 또 교회에 있는 거 닦으면 좋겠다. 그러면 제가 그거를 하나만 샀어야 되는데 두 개를 산 겁니다. 하나는 집에서 쓰고 하나는 교회에다 갖다 놔야겠다. 집에 가서 했는데 안 돼요. <laughs> 안 닦여요. 여러분, 제가 물건을 사는 건요, 확신 있게 하는 사람입니다. 하물며 그 사람들은요, 그게 가짜거든요. 그런데도 확신 있게 팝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명확하게 전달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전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안에 분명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첫 번째로 경험하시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요, 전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전도하기 이전에 먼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경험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분명한 사실을 가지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허황돼 보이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겠다고 생각할 때 함께 따라해볼까? 구산동이 변화될 것입니다.
구산동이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더 해볼까? 은평구가 변화될 것입니다.
은평구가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아직 인가기도 되지 아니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올 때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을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비록 아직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이제 곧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한 우리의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이 변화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약 700만 명에서 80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요, 몇 명을 전도하면 되냐면 한 사람당 약 한 5명 정도를 전도하면 우리나라 전체가 복음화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가 지금 모이는 이 상황 가운데 몇백 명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한 가지 생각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올 한 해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가 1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사랑하는 그 한 사람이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놀랍고 위대한 일을 꿈꾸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히말라야 등정길에서 죽음의 위기를 극복하고 살아 돌아온 박장현 씨와 최강식 씨에 관한 기사가 있습니다. 그 기사 헤드라인이 뭐냐면 자일 끊고 나 혼자 살 수 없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뭐냐면 이 박장현 씨와 최강식 씨 이 두 사람이 이제 히말라야 등정을 했는데 하산하는 길에 후배였던 최강식 씨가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근데 그때 이 박장현 씨가 이 로프 하나로 이 사람을 이끌고 있는데 지금 그 사람을 지탱하고 있는데 둘 다 알았다는 겁니다. 뭘 아냐 하면 이 로프를 끊어야 박정현 씨도 선배도 살고 그리고 이제 자기는 죽지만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대로 죽음 앞에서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 최강식 씨가 뭐랬냐면 형님 살려주세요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형님 살려주세요. 근데 박정현 씨는 알고 있었답니다. 이러다간 둘 다 죽는다는 것을. 근데 형님 살려주세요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그와 함께했던 수많은 시간들이 지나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1시간 동안 사투를 벌입니다. 그 두 사람이 구조됐을 때 이 박정현 씨는요, 손가락 가운데 2개만 남기고 8개는 다 동사로서 잘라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말했냐면 나의 사랑과 그리고 후배의 믿음이 이 기적을 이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사랑이 다른 한 사람을 살린 겁니다. 여러분, 침묵이라는 소설을 쓴 일본의 작가 엔도 슈사쿠의 글에 의하면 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가 큰 수술을 받고 고통 속에서 의사에게 뭐라 하냐면 진통제를 놔주세요라고 말하는데 이 진통제가 과다 투여되는 과정 가운데 이제 더 이상 놓을 수 없다라고 말했답니다. 그런데 이 엔도 슈사쿠라는 분이 뭐라고 했냐면 나 죽어도 좋으니까 지금 진통제를 놔달라는 겁니다. 의사가 단호히 말합니다. 나는 의사로서 당신이 고통받는다 하더라도 죽음에 이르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 안 됩니다! 라고 말하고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근데 그때 소리 지르는 그에게 간호사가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잡고 따스하게 손을 잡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진통제를 더 이상 투여하면 진통제의 이 쇼크로 당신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당신을 위로하고 싶습니다. 근데 엔도 슈사쿠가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그 순간부터 이 여인이 따뜻한 손으로 자신을 잡아준 그 순간부터 자신에게는 상처와 아픔과 그리고 고통이 사라져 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이 사랑을 요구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요, 전도를 매우 어렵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전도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전도는 무엇이냐 하면 박정혜 씨가 자신의 8개의 손가락을 내어주고 친구의 목숨을 살렸던 것처럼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줬던 간호사의 그 사랑이 고통을 줄어들게 만들었던 것처럼 바로 그 사랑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그치지 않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즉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했다면 요한복음 13장 전반부에는 예수님의 행동이 하나가 나옵니다. 그 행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장면입니다. 그 당시 발을 씻기는 것은 누가 하는 거냐 하면 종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종이 하는 그 일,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도 나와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가 무엇입니까? 전도는 사랑입니다. 전도가 무엇입니까? 전도는 감동입니다. 여러분, 내 삶이 힘겹고 어려울 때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구원을 얻은 우리는 또 다른 이웃을 찾아가 그에게 이 위로를 전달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셔서 오늘 여러분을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이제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한 가지의 이야기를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캘리포니아의 심리학자로 아주 인기 있게 활동했던 분 가운데 레오 바스칼리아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름은 캘리포니아에서 심리학자로 아주 유명했던 분인데요. 그가 쓴 많은 책들 가운데 이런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어느 할아버지 한 분이 암 진단을 받은 겁니다. 근데 이 암 진단을 받은 날로부터 시작해서 이 할아버지가 매우 난폭해지기 시작합니다. 성격이 난폭해져서 식구들을 향해 욕을 퍼붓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께도 욕을 퍼붓습니다. 하물며 의사와 간호사들도 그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들은 할아버지를 돕기 위해 할아버지의 옛날 친구들을 들여보냈습니다. 근데 친구들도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할아버지는 자기 친구들에게도 소리를 지르며 그들을 다 내어 쫓습니다. 이번에 할아버지를 가장 친하게 지냈던 은사들을 보내었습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사님들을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목사님들도 욕을 먹고 쫓겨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 동네에서 이 할아버지가 가끔 만나던 동네 꼬마가 하나 있었는데 할아버지가 아프시다는 소식을 듣고 이 병원에 찾아옵니다. 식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들어가도 할아버지한테 욕만 먹어. 그러니까 들어가지 마. 이 아이가 뭐라 하냐면 아니에요. 저는 할아버지를 만나보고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들여보냈습니다. 그로부터 이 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20분에서 30분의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소년이 할아버지를 만나고 나오더니 이 할아버지가 완전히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태도가 누그러지고 사람들을 만나서도 얼굴에 미소를 짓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도 이상했고 그리고 이 레오 바스칼리아는 이 상황을 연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얘야, 너 할아버지하고 무슨 얘기를 했니? 라고 말합니다. 너 할아버지하고 무슨 얘기를 했니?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무 얘기도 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합니다. 아니, 너는 20분에서 30분 동안 할아버지가 있었잖아. 그랬더니 이 소년이 이렇게 말하고 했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아파하는 할아버지를 보며 함께 울었을 뿐이에요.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구원을 얻기 위하여 하늘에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하늘에서 눈물로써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죽어가는 장면을 보며 여러분을 위해 그 모든 것을 감내했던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경험한 사람으로 또 다른 누군가를 찾아가 그를 위로하고 그와 함께 울어줘야 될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전도를 의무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가 경험했던 그 사랑을 여러분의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